라이브 켰어?
응.
아야, 아야, 아야.
뼈다귀가 많이 필요하다, 뼈다귀.
<laughs>
아, 아, 아.
내가 백 점 벌게. 하하하.
그것 때문에
안 돼! 사과 뭐야?
백 점 아니야, 그리고. 팔십
으... 내 아까운 오십 점. 차라리 오십 점 날릴걸.
날려? 날린다고? 백 점을? 한 개씩 날린다.
아이, 대나무 좀 왜 이렇게 많이 심어둔 거야?
아.
집 앞에만.
대나무는 하루에 몇십씩 자라.
야, 거기, 거긴 놔둬도 돼.
뭐?
<laughs>
대나무는 빨리 자라?
대나무 엄청 빨리 자라.
나의 칼 실력을 보여줘.
안 봐도 뻔히 알 것 같아. <laughs>
누나 블럭 한 개라도 만지면 죽는다는데? 대나무는 블럭이 아니야?
오! 헛. 아, 해줘. 내 오십 점. 해줘. <laughs> 해줬다.
나 사람 다섯 명 들어가면 할게.
다섯 명이 없는데 어떻게 다섯 명이 들어가?
아, 다섯 명이 없네. 그럼 저 사람 들어가면 할게.
누구? 방금 들어온 사람?
아.
카카카카카!
난 사람 많을 때 해야지.
역시 내 운.
누나 이거 제일 큰 거 부시지 마.
응? 보시고 싶게 생겼.
안 돼. 누나 저거 블랙홀 같아.
이번에 너가 열어.
나 이,
블랙홀 맞는데 저거. 아, 싱크홀이구나.
난 사람 많으면 열 건데. 어? 나 사람 한 일곱 명 정도 되면 열게. 지금 네 명이니까.
아, 이거 뭐야, 이 연두색 침대. 자, 횃불은 다음에. 사람 많다 이제.
아니야, 나 나갔다. 나 놀러 갔나 봐.
우리도 놀러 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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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거 한 칸만 내려가면 좋은데.
아, 부셔달라고?
아니, 누나 이것 봐.
어디?
누나가 이 위. 나한테 와봐. 순간이동. 웅크리게. 누나가 이거 위에서 짜르륵 부시면서 내려와.
응.
나 갈게.
응. 부셔?
일, 일 누르고 그거 하고. 아니, 그 일 말고. 부셔. 아...
어, 이게 뭐야. 어! <laughs>
떨어졌다! 이상 상태. 떨어졌다.
이게 저렇게 아프던가?
에?
치고 싶다. 뻥. <laughs>
아!
살았죠?
샤샤샤샤. 아, 대체 이 대나무는 왜 심어둔 거야, 복잡하게? 파괴해.
잠깐만. 내 대나무.
어, 야, 니거 부실 뻔했다, 하마터면. 그랬으면 또 김양한테 잔소리를 얼마나 먹었을까.
이거 짜라락 키워가는 거 안 되니까.
그럼 밑에서 부시는 건 어때? <laughs>
누나가, 잠깐만, 오지마, 아직. 어, 뭐야. 아직 더 있어.
내 나무를 베서 상자에 곱게 가져.
대나무가 부족해, 누나.
고, 아니, 너희 자리가 없잖아, 상자에.
대나무가 부족해.
나 대나무 많아.
올라와. 난 블럭이, 블럭 좀 있어.
오, 안 돼.
나. 찌!
<laughs>
순간이동해.
멋지게. 아!
아! 누나 쳤어! 나 왜 낚싯대를 던졌지? 아니, 누나 왜 쳐?
<laughs>
아! 하하. 난 섰지롱. 그리 블럭 없어? 옆으로 좀 해봐. 에이,
아, 뭐! 아, 진짜 기건 좋더만. 사람을 밀쳐. 너 진짜 나쁘다.
블럭아, 내 거야. 됐다.
저 위에만.
누나, 나한테 순간이동해.
싫어.
네.
싫어.
네.
내 점수. 어, 안 돼!
아니, 뭐야. 왜 올라오다 말아?
<laughs> 내 점수.
거기 일 하고 가만히 있어. 기다려. 기다려.
오, 저 신호기는 어디까지 있는 거지?
기다려.
오, 이게 뭐야?
기다려. 무서운데? 어? 밑에 봐봐! 확대해서.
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우와! 안 돼!
<laughs>
야야야야, 슈, 아.
뭐지?
방금 전에 그거 뭐였어? 아, 한 번에 다 부서질 줄 알았는데.
여기 상자에 곱게 놔둬야 될 것 같은데.
금류가 있잖아.
<gasps> 거기 어디야? 아, 난 또 네 엔상인 줄.
영화 몸판. 내 몸판에 저걸로 차있진 않아.
너 문품도 없잖아. <laughs>
영화 몸판 그리자. 우와. 이거 아직 모래인가? 우와. 모래인 걸 어떻게 알지? 어? 빨리 캐지는 건 이건가? 따라라따. 잠깐만, 내 물! 내 물! 어, 차가워!
자연스러웠어.
참가! 가는 사람이 아무도.
야, 삼십구. 이거보다 높으면 내가 다부를 하나 주지. 기회는 단 세 번. 안 돼!
뭐지? 누나 몇?
약속 안 했잖아.
아니!
<laughs>
아기.
너가 오면 줄게.
주사위. 손들어.
알아서 줄게. 응. 줄까 말까, 줄까 말까, 줄까 말까, 줄까 말까.
손들어. 아! <laughs> 땡땡땡땡.
짜라짜자짜자.
아무도 안 한다.
아, 아무도 안 하면 안 돼. 그럼 벌칙이야.
그때 배웠던 거 한번 만들어 볼까?
뭐?
그거 있잖아.
비밀번?
응.
아, 회로 수업?
아, 한번 해봐야겠어.
나이스! 어? 근데 왜 네 명이야? 현재 다, 현재 세 명인데? <laughs> 야! 그렇지! <laughs>
아! 뭐라 쳐야지 되지?
주사위 게임.
둔, 둔, 두둔. 됐어. 한 명을 하면 팔십 점 먹을 수 있나?
또 내가 먹어주지.
백육십 점. 이거 이기면 백육십 점 먹은다. 한 사람당 사십 점 같아. 되는 거.
예.
두 명밖에 안 해? 여섯 명 있는데?
역시!
아!
<laughs>
어, 뭐야, 백육십 점 아니네. 아, 내 점수.
역시 나야.
백 점 날렸잖아.
백 점? 아, 아. <laughs> 아, 내 점수. 아, 오백육십칠.
뭐야, 팔 분 뒤에 할 수 있어?
주사위. 야, 진짜 이번 것까지 내가 먹으면 대박인데. 나도 delay일 텐데. 아, 나 칠 분. 칠 분. 너무 길어.
우리 다 delay야.
그럼 이제 랜덤 박스에 이 점수를 써볼까? 아,
썩살.
아,
썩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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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살. 썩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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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살.
아, 그만해, 그만해. 이백 점은 남겨야 돼.
여기 감옥이잖아.
아, 아. 알아. 여기 위에 건 지붕인데 없어도 돼.
지붕은 무슨.
아니, 근데 뭐야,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, 구조가? 에?
여기 눈사람이 사는 데잖아.
아, 비 내려라.
물이 내려가신. <laughs>
어? 뭐야, 왜 설치가 안 돼? <laughs> 너, 이거 나빴어, 너.
살았나?
살았지.
살았네.
여긴 또 어디야? <gasps>
거긴 내 감옥이잖아.
지붕 두 칸으로 하면 안 되냐? 굳이 세 칸이어야 돼?
어.
감옥이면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재시작? 그래.
그래서 없었구나.
그럼 서버 재시작한다 말할게.
아...
음.
내가 아주 멋지게 꺼주지.
아빠 서버 꺼?
아빠? 잠깐만! 야!
<laughs> 껐어.
아니, 치자마자 해버리네. 누나 들어가 있네. 엥? 내가 들어가 있어?
켰어. 뭐야, 서버 켰잖아.
뭐야, 나도 들어가줘.
네 개 차, 중.
오, 들어가졌다!
응, 응.
그거 뭐야?
다시.
무슨 맛?
다 마셔.
왜? 약 맛나.
나 왜 쓰러졌어?
높은 곳에서 떨어졌음. <laughs>
그러니까 뭐 때문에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?
너 난 순간이동하지 마.
컴백홈을 해. 감옥을 부실공사.
부실공사가 아니거든?
불실에서 다시 공사해? 그러게 너무 허술하게, 아야. 했어.
넌 짓는 거 도와주지도 않았잖아.
뭐야, 이쪽 왜 고장났어?
모르지.
뭐지? 이거 뭐야? 뭐야, 이쪽 왜 고장났어, 이거? 사람 불러야겠는데?
뭐? 아, 그거 회로 만들 수 있는 사람? 니네 팀 아니면 포든가 그 사람밖에 <laughs> 없어. 너 회로 못 만들지?
저건 못 만들어. 배운 적이 없어.
이천이십삼 형아 못 만들어?
아, 만들 수는 있는데 이쪽으로 와도 돼?
우리 팀 몇 명 취소했잖아. 저 사람 뽑아.
오, 정직한 확률. 십 점.
누나?
잠시만.
우리 몇 명 취소했잖아.
아, 그럴까? 팀원 확인.
나 한 명 취소했고 누나도 한 명, 누난 두 명이나 취소했죠.
이 사람도 다음 주까지 안 들어오면 팀원 삭제해버릴 거야.
십칠 영화?
응.
십칠 영화 요즘에 못 봤는데.
한 달 동안 안 들어오면 팀원 삭제야, 우리 팀은.
펭귄 영화도 안 들어오는데 삭제해버릴까?
월요, 일요일에 들어왔는데?
그래? 난 못 봤는데.
삭제할까? 난 상관없는데? 난 삭제해도 좋아. 어? 뭐라고?
아?
한 달 동안 안 들어오고.
한번 물어, 팀원 할 건지 물어보고 뽑아.
아, 자동문. 회로문이 아니라 자동문.
팀원 할 건지 물어보고 데려와. 우리 팀이 뭐야? 우는 팀?
우리 팀.
우는 팀? 나쁘죠? 나쁘죠? 아? 으악!
그래?
난 이거 뭐야? 왜 우리만 남았지?
어, 다 들어온다, 다시.
왜 우린 살았지? 대체 왜? 팀원 등록. 백 점이
점수 없음? 아!
점수 없대?
음. 그래, 백.
자기 이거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.
잉대 백 점. 오라 해, 이제.
그게 밴드 미친데?
존재하지 않는데.
뭐?
십 분은 바뀔 수 있는데. 어, 방배틀이 비속어로 봤네.
그니까.
에치. 정상. 이랑 그려.
아, 아, 아니, 아니. 배트 참가 치고, 배, 배트 참가. 아니, 왜 그거 잡으면 꾸러기 된다고 나랑 덤벼. 풀피야? 너 핵!